야, 너 변했다. 겨우 돈 몇 푼에 우리 우정이 이거밖에 안 돼. 방금 들으신 이 대사들 소름 돋지 않으십니까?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반가운 이름. 하지만 메시지를 확인하는 순간 등줄기에 서늘한 식은땀이 흐릅니다. 나 삼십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우정일까요? 아니면 설계된 덫일까요? 백만 원은 선 넘는 것 같고 십만 원은 너무 없어 보일 때 기가 막히게 그 중간 지점을 파고드는 마법의 금액, 바로 삼십만 원입니다. 오늘 이 삼십만 원 뒤에 숨겨진 기상천외한 심리전, 그 미스터리를 전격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인간관계의 수수께끼를 풀고 여러분의 멘탈을 수호하는 언마스크입니다. 사실 누구나 살다 보면 급한 불 끌 때 있죠. 정말 믿었던 친구가 힘들다고 하면 당연히 도와줘야 합니다. 그건 의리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꼭 이런 식으로 연락 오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단순히 돈 빌려주지 말라는 뻔한 얘기가 아닙니다. 돈을 빌려달라는 유형을 분석해서 진짜 위기에 빠진 친구와 내 호의를 이용하려는 사람을 구분하는 관계의 선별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은 더 이상 미안해하며 밤잠 설칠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도대체 왜 다들 약속이라도 한 듯 삼십만 원일까요? 여기에는 아주 기막힌 심리적 가성비가 숨어 있습니다. 삼십만 원이라는 돈이 참 묘합니다. 만약 친구가 삼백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다면 우리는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요. 야, 나도 그 큰 돈은 없어. 명분이 확실하죠. 반대로 삼만 원이라면 야, 그냥 가져가. 나중에 술이나 한 잔 사. 하고 쿨하게 넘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삼십만 원은요. 빌려주는 입장에서는 당장 생활비에서 조금 쪼개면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싶고, 거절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거절하면 내가 친구 사이에 너무 박정해 보이나? 고작 삼십도 못 빌려주나 하는 생각이 들게 하죠. 이렇게 상대방의 머릿속을 복잡하게 만드는 최적의 금액이 바로 삼십만 원이라는 거죠. 이건 인간의 심리가 원래 이 금액대에서 가장 큰 갈등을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소위 말하는 심리적 약점을 건드리는 지점인 거죠. 주인공 민수 씨의 사례를 볼까요? 영호는 일 년 만에 연락해서 민수에게 삼십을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영호가 민수에게만 연락했을까요? 에이, 설마요. 보통 이런 경우 연락처 목록을 쭉 내리며 간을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순위는 돈 많고 잘 사는 친구지만 의외로 거절 확률이 높습니다. 자산관리에 철저하니까요. 이 순위는 성격 불같은 친구인데 욕먹을까봐 무서워서 패스합니다.
결국 최종 선택지는 바로 민수 씨처럼 착하고 내 말 잘 들어주고 남의 부탁 거절하면 하루 종일 괴로워할 것 같은 성인군자 스타일입니다. 영호 입장에서는 민수 씨가 가장 안전한 창구였던 셈이죠. 이건 민수 씨가 만만해서가 아니라 그만큼 선한 사람이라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선함이 누군가에게는 이용하기 딱 좋은 도구가 된다는 게 문제겠죠. 물론 세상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진짜 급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분하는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진짜 친구는 돈 얘기 꺼내기 전까지 자기 상황을 설명하는데 훨씬 더 조심스럽고 미안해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갚겠다는 말보다 어떻게 갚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먼저 제시하죠. 반면 조심해야 할 유형은 나 진짜 급해, 너밖에 없어 라며 감정에 호소부터 하거나 왜 빌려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근거 없이 우정만을 담보로 잡는 경우입니다. 영호의 메시지를 다시 보세요. 카드값 밀렸다. 다음 주에 준다. 너무 심플하지 않나요? 이건 상대방에 대한 예의보다는 본인의 용건이 우선인 상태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삼십만 원이라는 덫을 놓은 영호. 하지만 민수 씨도 바보는 아닙니다. 야, 영호야, 나도 요새 대출금 갚느라 좀 빠듯한데 라며 완곡하게 거절의 신호를 보냈죠. 그런데 여기서 반전. 영호는 여기서 물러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민수 씨를 당황하게 만든 결정적인 한마디를 던지는데요. 과연 민수 씨의 멘탈을 흔들어 놓은 그 대사는 무엇이었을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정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심리 기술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민수 씨가 여유가 없다고 어렵게 말을 꺼냈을 때 상대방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여기서부터가 바로 진짜와 가짜를 가려내는 심리 테스트의 시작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촉촉해집니다. 야, 민수야, 네오 고등학교 때 기억나냐? 그때 진짜 우리 뜨거웠는데. 갑자기 웬 추억 여행일까요? 이건 전형적인 정서적 밑작업입니다. 인간은 과거의 긍정적인 기억을 공유하면 상대방에 대한 경계심이 눈 녹듯 사라지는 심리가 있거든요. 뜬금없이 옛날 이야기를 꺼내는 건 당신의 이성적인 판단력을 흐리게 만들고 감정의 영역으로 끌어들이려는 전략적 선택일 확률이 높습니다. 추억팔이가 안 먹히면 바로 다음 단계, 불행 배틀로 넘어갑니다. 사실 내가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지금 당장 이 삼십만 원 없으면 나 진짜 길거리 나앉게 생겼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주인공이 되어 당신의 동정심을 자극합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하지만 냉정하게 따져보세요.
정말 벼랑 끝에 선 사람이 일 년 동안 연락 없던 친구에게 카톡 한 줄로 인생을 걸까요? 이건 당신을 도와줄 구원자로 격상시킨 뒤 거절할 경우 당신을 방관자로 만들어버리는 고도의 심리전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강력합니다. 겨우 삼십만 원 때문에 우리 십 년 우정을 이렇게 딱 잘라? 와, 민수야, 너 진짜 많이 변했다. 방금 공격의 화살이 바뀌었습니다. 돈을 못 갚는 자신의 상황이 아니라 돈을 안 빌려주는 당신의 인성을 문제 삼기 시작한 거죠. 너는 나보다 돈이 더 중요해 라는 프레임을 씌워 당신에게 죄책감을 주입하는 겁니다. 이 단계에 오면 많은 분이 내가 정말 잘못하고 있나 하는 착각에 빠져 결국 송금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거절해야 하죠? 안 빌려주면 나쁜 사람 될 것 같은데. 걱정 마세요. 지금부터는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내 영혼과 지갑을 동시에 지키는 거절 화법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이 하는 가장 큰 실수는 바로 구구절절한 사유 설명입니다. 적금이 묶여 있어서, 아내한테 물어봐야 해서. 같은 말들은 상대방에게 거절로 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협상의 여지로 들리죠. 아, 그럼 적금 깨면 되잖아 라고 파고들 틈을 주는 꼴입니다. 거절은 설명하는 게 아니라 선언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이 반박할 수 없는, 없는 가장 강력한 방패는 바로 나만의 원칙입니다. 민수야, 정말 어려운 상황인 건 알겠어. 그런데 내가 세운 원칙 중 하나가 지인과는 절대 금전 거래를 하지 않는 거야. 이건 내 철칙이라서 예외를 두기가 어렵네. 미안해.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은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집니다. 이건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당신이 세운 시스템 때문이라고 말하는 거니까요. 비난의 화살이 당신의 인격이 아닌 규칙으로 향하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상황별 템플릿을 그대로 활용해 보세요. 가까운 사이일 때는 우리가 정말 오래갈 사이라면 돈 문제는 섞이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하세요. 오랜만에 연락 왔을 때도 오랜만에 연락 줘서 반가워. 근데 내가 지인들하고는 돈 거래를 아예 안 하거든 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반복해서 요구할 때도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내 원칙상 불가능해. 이 얘기가 계속 나오면 우리 관계가 더 불편해질 것 같아 라고 못을 박으세요. 그런데 이렇게 단호하게 거절했는데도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게 바로 역공의 기술입니다. 상대방이 더 이상 돈 이야기를 꺼내지 못하게 오히려 나에게 미안함을 느끼게 만드는 마법 같은 화법을 공개합니다.
단호하게 거절했는데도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분들에게는 공격권을 가져와야 합니다. 이름하여 심리적 미러링 전략입니다. 상대가 자신의 불행을 전시할 때 나의 더 큰 불행을 마주하게 하는 거죠. 영호야, 진짜 고맙다. 안 그래도 나 지금 전세대출 이자가 올라서 이백만 원이 비는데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있었거든. 혹시 나 한 백만 원만 융통해 줄 수 있을까? 상대방은 당황합니다. 자기가 사냥하러 왔는데 오히려 사냥감이 나 배고프니까 너 좀 먹자고 달려드는 꼴이거든요. 이때 핵심은 아주 천연덕스럽게 말하는 겁니다. 상대는 본능적으로 도망칠 준비를 합니다. 상대방이 나도 힘들어 라고 하면 바로 쐐기를 박으세요. 그치? 요새 진짜 살기 힘들지? 나도 어제 밤잠 설쳤잖아. 우리 이럴 게 아니라 같이 부업이라도 알아볼까? 상대방의 목적은 오직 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노동이나 해결책을 제시하기 시작하면 극심한 피로감을 느낍니다. 명분이 없으니 스스로 물러나게 되는 거죠. 만약 전화라 전화로 압박을 한다면 딱 십 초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기다려보세요. 이 정적은 엄청난 심리적 압박을 줍니다. 상대는 자신의 무례함을 스스로 깨닫거나 전화를 끊게 됩니다. 말싸움에서 이기는 법은 더 큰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상대의 소리를 공허하게 만드는 침묵에 있습니다. 이제 클라이맥스입니다. 모든 수단이 안 통하면 상대는 드디어 가면을 벗습니다. 너 진짜 이기적이다. 겨우 돈 몇 푼의 손절이냐 라며 비아냥대기 시작하죠. 여기서 꼭 아셔야 할 게 있어요. 거절당했을 때 화를 내는 사람은 사실 여러분을 친구로 생각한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여러분은 내 요구를 들어줘야만 하는 도구였던 거예요. 진짜 친구라면 내가 거절했을 때 미안해합니다. 화를 내는 순간 그 관계의 실체가 우정이 아니라 착취였다는 사실이 드러나는 겁니다. 오히려 축하할 일이죠. 그 사람의 본색을 단돈 영원에 확인했으니까요. 상대가 너 진짜 변했다 라고 공격하면 쿨하게 인정해버리세요. 응, 나 좀 변했지. 예전에는 남들 부탁 들어주느라 정작 내 삶을 못 챙겼거든. 이제는 나를 더 소중하게 생각하기로 했어. 이해해 줄 거지? 소문이 나쁘게 날까봐 걱정되시나요? 돈 빌려달라는 부탁 거절했다고 욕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는 소문이라면 그 소문은 오히려 훈장입니다. 저 사람은 함부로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이야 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거든요. 정말 절친한 친구가 빌려달라고 한다면 더더욱 돈 거래를 하지 마세요. 정말 돕고 싶다면 그냥 줄 수 있는 금액만큼만 선물하세요. 친구야, 내가 지금은 오만 원 정도밖에 여유가 없네. 이건 안 갚아도 되니까 밥이라도 한 끼 먹어. 이게 우정을 지키고 내 마음도 편한 최고의 방법입니다. 자, 이제 관계의 정리가 거의 끝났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관문, 뒷정리가 남았습니다. 카톡 차단만 한다고 끝일까요?
공통 지인이라는 복병을 어떻게 처리해야 소문 걱정 없이 완벽하게 그를 내 인생에서 삭제할 수 있을까요? 이제는 우아하고 깔끔하게 그를 내 인생의 배경화면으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갑작스러운 차단은 상대방의 복수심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서서히 투명인간 만들기입니다. 처음엔 답장을 십 분, 그 다음엔 한 시간, 그 다음엔 다음 날로 늦추세요. 아, 그렇구나. 응, 알겠어. 이상의 감정 섞인 말을 하지 마세요. 열정적인 거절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무관심입니다. 공통 지인들이 물어본다면 딱 한 문장만 하세요. 영호가 요새 좀 많이 힘든가 보더라고. 나한테도 어려운 부탁을 하길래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이 아니라서 정중히 거절했어. 영호도 잘 해결됐으면 좋겠네. 이렇게 하면 나는 걱정해주는 대인배가 되고 영호는 어려운 부탁을 하고 다니는 사람이 됩니다. 진실은 말하지 않아도 주변 사람들이 먼저 눈치채게 되어 있습니다. 손절 후 우울해하지 마세요. 이건 손실이 아니라 청소입니다. 인생이라는 방에 쓰레기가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손님이 들어올 자리가 없어요. 민수 씨는 이제 밤늦게 오는 진동 소리에 가슴이 철렁하지 않습니다. 거절하지 못해 끙끙 앓던 에너지를 자신을 위해 쓰기 시작했죠. 남의 기분을 맞추느라 정작 자신의 기분을 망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은 겁니다. 거절을 시작하면 처음엔 사람들이 당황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당신을 다르게 대하기 시작합니다. 자기 원칙이 확실한 사람, 함부로 선을 넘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생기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모든 부탁을 다 들어줄 때보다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말할 때 여러분의 가치는 더 올라갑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 이것만은 꼭 기억하세요. 첫째, 삼십만 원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존중의 척도입니다. 당신이 얼마나 만만한지를 테스트하는 수치였습니다. 둘째, 거절은 선언이지 설명이 아닙니다. 단호한 원칙으로 방어벽을 치세요. 셋째, 떠날 사람은 떠나게 두세요. 당신의 거절에 화를 내는 사람은 애초에 당신의 친구가 아니었습니다. 영상을 끄자마자 휴대폰 연락처를 쭉 내려보세요. 그리고 내게 에너지를 주는 사람과 뺏어가는 사람을 딱 일 초만 생각하며 분류해보세요. 만약 후자인 사람에게서 연락이 온다면 미안, 내 원칙상 금전거래는 안 해 라고 말해보세요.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을 짓누르던 돌덩이를 내려가게 할 겁니다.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일 년 만에 온 연락은 우정일까요? 덫일까요? 그것은 당신이 스스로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하는 자존감의 시험대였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마음의 짐을 덜어드리는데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지갑보다, 통장 잔고보다 훨씬 더 소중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평온한 마음입니다. 그 소중한 마음을 아무에게나 함부로 내어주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